어떤 다시 다리 포지션 해보실래요? Half kneeling 해볼까요? 안 쉽게 가려고. <laughs> Half kneeling 해봅시다.
아, 예.
해서 지금 그냥 파랑 하나 썼고요. 원래 요 자세에서 할 때는 제가 빨강 하나도 써요. 빡시게 하려고. 뒤쪽에서 골반 높이가 어느 쪽이 높은지 아닌지 뭐 보고 알아요? PSIS, 그죠? PSIS 해보고 그 자세에서 자리 맞춰보고 한쪽 골반이 올라갔어요. 자, 오른쪽 엉덩이도 아래로 내려놓을게요. 오른쪽 엉덩이를 아래쪽으로. 자, 골반 다시 올려볼까요? 위로 up 하고 내려가요. 쭉 다시 한번 up 내려가요. 지금 왜 올리라 그랬어요? 한번 내리라 그랬는데 안 내려가요. 그럴 때는 올렸다가 내려서 그 부분을 움직여주면 그러니까 내가 계속 내리라고 하는 것보다 이제 그러니까 두 번 얘기했는데 안 들으면은 바꾸세요, 방법을. 그래서 오른쪽 고관절 더 접어주고 체중 앞쪽으로 조금 더 싣고 팔 양손. 유아 선생님도 어깨가 뭐 very very nice 하진 않아가지고 <laughs> humerus head 한번 제가 잡아볼게요. 이렇게 빠져나온 상태까지는 아니고 acromion하고 이렇게 있고 humerus head 여기 있는데 아 그렇다고 되게 안에 들어가 있지도 않아. 그죠? 그럼 여기서는 사실 스타트 포지션에서 좀 맞춰놔야 돼. 안쪽으로 살짝 넣고 팔은 조금 앞쪽에 있게. 근데 지금 보면은 제가 이거를 넣으려고 하니까 선생님이 어깨가 위로 올라가요. 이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면서 견갑골 자체가 올라가는 건 아니고 팔 다시 앞 쭉 뻗어놓고 여기 humerus head만 살짝 안, 끝! 이 정도 끝! 이렇게. 그래서 힘을 생각보다 그냥 되게 조금 주면 돼요. 팔은 계속 뻗어놓고 어깨만 끝! 이렇게. 이 정도만 세팅해놓고 지금 좋아요. 거기에서 팔 쪽 뒤쪽 힘쓰면서 당겨볼게요. 하는 동안 humerus head 보는 거예요. 지금 조금 앞쪽으로 나가 보이죠? 약간 헤드가 계속 앞쪽으로 소리도 조금 나고요. 별로 안 좋네요. <laughs> 자, 멈추고 다시 손끝을 쭉 뻗어놓고 어깨 이 부분 안쪽으로 넣고, 자, 그 다음 여기에다가 힘줄게요. 얘를 살짝 모아줘요. 그렇죠? 어깨 견갑골 아래로 꾹 내려놓고, 맞았어요. 그리고 당겨요. 계속 당기고 있는데 팔이 원위치로 돌아가는, 그렇게 해요. 네. 1번 humerus head 안으로 넣고 뒤쪽에 힘줘야 되는 부분들, 견갑골 안정화시키는 부분들 힘주게 해주고 계속 팔을 당길 때마다 아래로 누른 다음에 온다고 생각하세요. 아래로 누르고 당겨와요. Good. 누르고 당겨와요. 이제 안 튀어나오죠? 여기, 요 앞에. 누르고 당겨와요. 한 번 더.
그렇죠. 힘들어요. <laughs> 가지 말고 뒤로 돌아보세요. Humerus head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선생님도 나오는 패턴이어서 아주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살짝 똑깍똑깍 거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얘가 이 패턴이 지금 먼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아래로 내리라는 큐를 써서 이 축에 딱 맞게 고정을 하게 한번 cueing을 줘봤어요. 그랬더니 그게 더 낫네요, 선생님은. 여기를 넣고 뒤에다 힘주세요. 뭐 이렇게 cueing 줬을 때보다 손끝을 뻗어내고 뒤쪽 힘으로 끌어당기세요 라고 제가 큐를 바꿔줬을 때 이해했어요. 어떤 움직임인지. 그러면 이분한테는 arm work할 때 계속 그렇게 cueing 주면 돼요. 그래서 가장 많은 이런 패턴이고요. 다리 kneeling으로도 할 수 있고 여기서는 롤러를 앉아갖고 해볼까요? 네, 발을 네, 그렇게 하고 arm work 이쪽에서 보고 하는 arm work은 어떤 거 있죠? Hugger tree, salute, 또 로테이션 섞는 움직임도 있어요. 펀치하면서 몸통 로테이션, 펀치하면서 시선같이 로테이션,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salute이에요. <laughs> 왜? Salute이 overhead가 돼요. 팔을 위로 올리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 hugger tree는 약간 여기까지잖아요. 그래서 이걸 하고 나면 꼭 salute를 해서 위로 put your hands up을 시키고 회원님들을 보내요. 두 개를 같이 해볼게요. Hugger tree 옆으로 오픈. 이렇게 했을 때 유아 선생님 지금 humerus head가 앞쪽으로 튀어나갈 수 있으니까 선생님은 무엇보다도 팔꿈치가 앞으로 가고 어깨가 안쪽으로 집어넣어지는 느낌이 필요하고, 그러려면 계속 약간 쇄골하고 가슴을 넓게 옆으로 확장해야 해요. 그러고 나서 안쪽으로 이번엔 진짜 가슴으로 모아주듯이. 맞아요. 다시 오픈해주고 안으로. 이때는 두 가지로 할 수가 있어요. 견갑골이 adduction, abduction을 같이 하면서 할 수가 있고요. Abduction, adduction 안 나오게 scapula를 고정해놓고 팔만 움직이면 아까 우리 이거 했던 것처럼 humerus head에서 움직임이 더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뭐가 옳고 그른 건 아니고 두 가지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 유아 선생님은 견갑골 고정해놓고 humerus head를 좀 쓰고 있어요. 거기에서 다시 모아주면서 살짝 flexion 했다가 열어주면서 가슴 오픈해서 신전까지. 요때 이제 thoracic level까지 열어줬다가 다시 안으로 닫으면서 요 부분의 모빌리티까지 같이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까 이 부분에 extension 할 때 허리가 많이 움직여졌다 했었던 다운 선생님 같이 아까 그런 패턴이라면은 이렇게 롤러에 앉아가지고 아래쪽을 좀 더 유지한 상태로 하시면 좋을 거예요. 요렇게 해주고 다시 이제 몸통을 고정하고 스톱. Salute 자세로 바꿔볼까요? 이마 쪽에. 예. Salute 자세는 앞으로 내가 몸통하고 코, 복부, 팔의 힘까지 좀 기댄 상태여야 해요. 약간 사선 상태. 거기에서 팔을 위로 천장을 향해서 쭉 뻗으면요. 약간만 올라가 볼까요? 이렇게. 다시 팔꿈치 접어주고 이러면 견갑골 뒤쪽에서는 팔이 올라가야 되니까 upward rotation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했던 거보다는 좀 더 이제 방향도 조절해야 되고 힘도 더 써야 되는 upward rotation이에요. 이때 이제 승모근이 힘은 들어가지 않는지 견갑골에 abduction이 잘 나오고 있는지 이제 힘을 쓰면서 가는 거죠. 로딩을 주고 있는 거예요. 팔꿈치가 접어질 때는 계속 바깥쪽을 의식해서 옆으로 벌어지도록. 그래야 견갑골에서 먼저 adduction이 일어나지 않아요. 여기서 팔의 견관절이 주로 움직이는 거고 견갑골은 stable한 상태에서 upward downward가 돼야 되겠죠. 앞으로 protraction, retraction 아니에요. 요게 이제 salute 동작이고 이제 조마다 하면은 제가 또 가서 볼게요. 여기서 로테이션 하나만 더 할까요? 놓지 말고 <laughs> 힘들어요? <laughs> 자, 약간 긴 거 잡아도 돼, 긴 거. 네. 여기에서 이렇게 arm work 같은 거 할 때는 내가 한쪽씩 해야 되고 손을 빨리 이야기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때는 내가 보이는 데 와서 서서 바로 하시면 돼요. 팔을 한쪽으로 앞으로 뻗으면서 몸통을 이렇게 돌려볼까요? 시선은 접어요. 그렇죠. 고개도 돌려서. 그렇죠. 여기 눈 마주치기 좀 그러면 약간 이렇게 사선을 이렇게 봐요. 눈 풀고 <laughs> 돌아오고 약간 동공을 푼 다음에 오면 돼. 다시 뻗어주고 반대 몸통이 돌아가요. 그렇죠. 돌아오고 다시 목이 돌아가면 안 돼요. 그건 아니고 그냥 modification의 하나예요. 돌아오고 아웃. 그렇죠. 한 번 더. 이 목을 고정하면 이 thoracic에서 돌아가는 느낌이 조금 더 많이 나거든요. 그리고 이 아래 분절 부분에서 회전력이 조금 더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펀치하면서 몸통 로테이션까지.